안녕하세요, 강민구입니다. 자, 오늘은 삼각비에서 많이 나오는 그림이죠. 이거는 중3 때도 많이 나오고요. 고2 이제 미적분 단원에서도 이제 많이 나오는 삼각함수, 뭐 이렇게 각도, 두 직선 이루는 각의 크기로도 나오고 삼각비 특수각 이제 활용 문제에 해당되는 문제고요. 사실 교과서에 이제 이 문제에 보면 교과서에 똑같은 이제 그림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쓰는 방법은 그 그림을 그대로 따오는 게 제일 좋고요. 근데 가끔 선생님들이 이제 문제를 내실 때 그걸 따온 다음에 여기 숫자를 뭐 사람의 키를 1.6에서 뭐 1.7로 바꾼다든지, 여기 거리를 6m에서 뭐 다른 길이로 바꾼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고 각도를 조금 변경을 해서 이제 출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직접 그려야 되겠죠. 그리고 교과서에 찾는데도 이 그림이 없어요, 만약에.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럼 이제 그림을 이제 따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 그 학생이 서 있는 모양 요거 있죠. 요거를 지금부터 제가 한번 가지고 와 보겠습니다. 저번에 얘기했지만은 여기 슬라이드에서 그림 가져오셔서 제가 바탕화면에 이렇게 이제 학생, 요거 어디 교과서에서 제가 어디 퍼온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한 크기를 한 요 정도로 한번 맞춰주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이제 그림을 하나 더 해야 되겠죠. 이 친구 하나 더 열어야 되겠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이렇게 됐고, 이제 이 친구를 또 하나 더 열어서 크기만 똑같이 이렇게 일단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요 정도로 맞춰주시면 두 가지의 길로 이제 보이는 거겠죠. 그리고 나무도 제가 어디서 구했느냐 하면은 뭐 구글에서 뭐 이런 식으로 뭐 나무 그림 뭐 이런 거 검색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챗GPT를 이용을 해서 이런 거 하나 그려줘 그러면은 이렇게 잘 그려줍니다. 뭐 당연히 상업적으로 이제 문제가 없는 그림으로 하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그대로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림 하나 더 그리면 여기 제가 나무 여기 하나 넣어놨습니다. 뭐 대충 이런 나무 그림이 하나 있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이 나무 그림도 나중에 얼추 맞춰놓고 그림을 좀 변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니, 그리고 나중에 이제 확대를 해서 이제 스크롤바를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확대 축소를 해서 이제 모양을 맞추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맞춘 다음 이제 이 친구들을 이렇게 이제 옮겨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설정을 해 놓으시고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밑에 일단 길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요거 두 개를 이어주면 이렇게 밑에 일단 수평선 길이 나오는 겁니다. 6m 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리고 자, 중점 혹은 중심에서 이 친구의 중점을 하나 잡아주시고요. 이 친구의 중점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면 세 점을 지나는 원호 일단 이렇게 하나 잡아주시면 되겠죠. 여기에 거리가 우클릭하셔서 이제 스타일을 0.3과 불투명도 100으로 해주시고 점선으로 일단 맞춰주신 다음 여기가 이제 6m 이제 들어갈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평행선을 하나 맞춘 다음 요 선과 평행하게 해서 이 친구의 눈높이에 맞게끔 여기에 점을 하나 찍어줍니다. 아무 때나. 그리고 잘 안 찍히네요. 그러면 여기에 Y축에 일단 맞출게요. 그러면 이 Y축에서 이렇게 눈높이 얼추 이렇게 맞춘 상태를 일단 설정을 해주시고, 그리고 점을 여기에 눈 쪽에 하나 찍어주시고 이쪽 눈에 하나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어떻게 하느냐 하면 직선을 45도와 30도를 기울여야 되겠죠. 그래서 기울이는 방법이 점을 중심으로 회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셔서 이 직선을 이 점에 대해서 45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주시면 일단 이렇게 하나 나오죠. 그 다음에 이 선을 아까 전에 이쪽 눈의 높이에 의해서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30도로 이제 회전을 해주시면 또 이렇게 하나 나옵니다. 자, 그럼 이제 대충 여기 점 C 위치가 어딘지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 점 C 위치를 여기 교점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이제 이 나무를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거기에 맞춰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더 여기 C가 나무 높이거든요. 지금. 근데 나무가 좀 이상해서 제가 지우고 나무를 다시 올리겠습니다. 그림, 나무. 됐죠. 그래서 이 나무 높이가 이 정도 되게끔 우리가 이제 설정을 하셔야 돼요. 이게 한 요 정도? 보다는 훨씬 더, 요 정도가 안 되면 이걸 스크롤바를 해서 최대한 좀 자세하게 표현이 되게끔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해서 나무의 최대 높이가 또 교점의 높이랑 얼추 비슷하게 요렇게 하면 요게 좀 비슷해 보이네요. 요렇게 요 정도 맞춰놓고 스크롤바를 다시 줄여주시면 이제 되겠습니다. 이 친구가 없어졌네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아까 이 그림이 하나 없죠? 이 친구 요렇게 이걸 어떻게 하냐, 이게 덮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이 친구를 둘이 클릭해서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에 이제 고급 기능에 레이어를 1로 맞춰주시면 이 그림이 좀 더 위로 갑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렇게 맞춰도 요 그림이 이렇게 딱 맞게 얼추 이제 맞춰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선이 또 그렇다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냐, 이 직선들하고 모든 점들과 모든 직선을 다 클릭하셔서 컨트롤 키 눌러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아까 고급 기능에 레이어 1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게 뭐 덮어 쓰는 순서입니다. 내가 제일 위에 있다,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수직선을 맞춘 다음에 아까 전에 요거랑 수직선 되면서 요 점을 지나가게 이렇게 수직선을 맞춰주면 나무 높이가 얼추 맞춰지는 거죠. 지금 만약에 나무가 조금 더 옮기고 싶다 그럼 약간 이렇게 살짝 옮겨주셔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림 작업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 그림이 너무 강해져 버리면은 선이 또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클릭하셔서 그림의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 그 이제 스타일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다, 고급 기능, 잠시만요. 이게 색상에 들어가시면 색상입니다. 색상 들어가시면 불투명도 조절이 되는데 한 75% 정도 해주시면 그림이 조금 흐리게 보입니다. 약간 좀 우리가 배경이 메인이 아니잖아요. 이 삼각형이 메인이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교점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잘 안 보이죠? 수직인 거 D 표시도 해야 되고요. 이제 각도 표시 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요렇게 3개 클릭해 주시면 45도가 될 거고요. 또 요렇게 3개 클릭하시면 30도가 될 거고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직선은 이제 다 분리를 봤으니까 직선은 다 대상에서 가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선분으로 다 이어주시면 됩니다. 30도, 이렇게 45도, 그 다음 여기 수선의 발 여기 연결이 안 돼 있었네요. 그럼 직선을 다시 살려서 여기 교점이 없었네요. 여기 교점 하나 만들어 주시고 직선을 다시 가리고, 직선은 그냥 뭐 보조선 만드는 역할이었고요. 아, 잠시만요. 이것도 안 했네요. 그 여기 밑에 뭐 한 요 정도 일단 선이 나오게끔 만들어주고 직선을 다 가려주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뭐 밑에 혹시 뭐 만들고 싶으면요, 네모를 하나 만드셔도 됩니다. 자, 뭐 예를 들자면 정사각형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상황을 대충 맞춰주시고 이렇게 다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셔서 땅이라는 느낌을 또 만들어 주고 싶으시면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에 불투명도 한 25 해가지고 회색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스타일에 선굵기는 0으로 하고 불투명도 0으로 해주시면 여기도 이제 땅 느낌 나게끔 이렇게 다 설정이 된 겁니다. 이게 끝이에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입력을 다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보니 사실 이 꼬마의 위치가 여기가 아니었죠. 그럼 여기로 조금씩 옮기면 됩니다. 방향키를 눌러서 이렇게 하면 되죠. 이 친구도 조금 뭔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살짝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좀 벌어졌다? 뭐 이렇게 줄여주시면 되겠죠. 자, 요게 사실 작업 끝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손만 보시면 돼요. 이제 무슨 손을 보느냐? 나무도 뭐 조금 오른쪽으로 보내주시고 각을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선굵기는 3으로 하고 불투명도 100으로 해주시고 뭐 사이즈는 조금 더 키워주셔도 되고요. 색상은 불투명도 빵으로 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기본 들어가서 레이블 보이기, 이걸 지워야 각도 표시가 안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시고, 그리고 직각 표시 안 했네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직각 표시도 하나 해주시고, 이것도 클릭해서 레이블 보이기 가리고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불투명도 0으로 해주고 스타일은 선굵기 3, 불투명도 100으로 해주시고 사이즈 한 25 정도로 잡아주시면 직각 표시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끝이에요. 그래서 우클릭해서 좌표축과 격자 다 해주시고, 그 다음 이제 여기 선분 있죠? 여기 다 4개가 돼 있는 거, 이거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시면 불투명도 100으로 해주시면 선이 이제 진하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 텍스트 들어가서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로만체 해야 되죠. C. 자, 여기 꼭대기에 나무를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크게 이렇게 해서 여기 위에 올려주시고, 이걸 컨트롤 C V에서 이 자리에 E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D를 또 컨트롤 C V 하면 여기 나무 밑에 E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컨트롤 C V 해서 이 자리를 이제 D라고 쓰겠습니다. 자, 의도는 뭔지 이해되겠죠? 그리고 컨트롤 C V 해서 이 위치에 45도 기호에 들어가면 각도가 여기 있습니다. 자, 컨트롤 C V 해서 여기는 30도 지우고 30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이게 좀 작다 싶으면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스타일의 사이즈를 조금 더 키워주시면 자연스럽게 보일 겁니다. 그리고 컨트롤 C V에서 여기를 이제 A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를 이렇게 맞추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C V에서 요 자리 6m죠. 그래서 RM 해서 6, 이제 M 6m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클릭 하셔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 색상이 여기 보면 4분의 1 사이즈가 있어요. 4분의 1 회색. 요거 글자색이 아니죠. 글자색은 검정색이고 배경색을 4분의 1 회색 해주시면 요 위에네요. 이렇게 하면 이제 똑같아집니다. 요 배경이랑. 그리고 아까 점을 조금 더 위로 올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예, 똑같이 됐죠. 근데 사실 여기 지금 빠져먹은 게 지금 학생 키가 지금 빠진 상태인데요. 학생 키를 이제 표현을 하는 방법은 아까 전에 이걸 했어야 됐는데 직선을 해서 다시 대상 보이기를 했을 때 여기 수직선 아무거나 하나 잡으면 되겠죠. 얘랑 수직되면서 요 점을 잡아주시면 여기에 교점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얘가 화살표 있죠. 여기서 아무 때나 이렇게 위로 잡아서 한 0.4 정도? 네, 요 정도 되겠네요. 또 여기서부터 이렇게 잡아가지고 0.4 정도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제 직선을 다시 대상에서 가려주시면 이제 키의 높이가 나오는 겁니다. 자, 이것도 어떻게 하느냐 하면 선분해서 요거를 맞아 더 이렇게 연결만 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만약에 조금 찝찝하다 싶으면 다시 직선을 살려서 이게 선이 조금 덜 꺼져 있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키를 표현해야 되니까 여기서 한 요 정도 표시하고 또 수직선에서 얘랑 수직되게, 아, 요거는 할 필요가 없겠네요. 자, 요 정도로 맞춰주시고 직선을 다 대상에서 지워주시면 키 높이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됩니다. 이것도 만약에 너무 멀다 그러면 요래 당겨주시면 이렇게 당겨갑니다. 그리고 너무 당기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여기 이제 1.6이라는 숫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까지 생각을 해서 이제 간격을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6m를 아까 전에 컨트롤 C V를 해서 여기에다가 1.6이니까 1점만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셔서 배경색을 지워주시면 이 친구의 키가 1.6이다 라는 거를 이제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이 거의 다 비슷해진 것 같아요. 이게 완벽하게 똑같이는 할 수는 없고요. 최대한 비슷하게 흉내를 낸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점을 여기에서 우클릭해서 대상 구역이 전부 다 가려주시면 이제 이렇게 그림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됐죠? <clears throat> 자, 여기 끝이에요. 만약 이 그림이 너무 작다 그러면 스크롤바를 올려서 이렇게 확대를 해서 하셔도 됩니다. 이거 우클릭해서 설정사항 들어가신 다음 파일에 선 굵기는 3으로 해주시고 불투명도 100으로 좀 맞춰주시면 좀 더 색깔이 진하게 나오고요. 자, 그리고 뭐 이런 데 위치를 조금 더 보정을 해주시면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45도고 이 점이 B고 나무 밑에가 E고 나무 꼭대기가 C다. 뭐 이렇게 돼 있고 어차피 E는 직각 표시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6m 이 정도로 해주시면 이게 작업이 끝입니다. 간단하죠. 이게 뭐 똑같진 않아도 비슷하다 이렇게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윈도우 Shift S를 눌러서 이렇게 캡처를 한 다음 여기 한글 파일에서 V를 해주시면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 됐죠? 이건 좀 많이 어렵죠. 그림 삽입하는 게. 자, 그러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이제 교과서에 있는 걸 그대로 가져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마 학교 선생님들도 이제 작업하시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서 그대로 가져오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우선은 교과서에서 직접 가져오시는 게 제일 좋고, 도저히 안 되면 이렇게 하고 숫자를 이렇게 바꿀 줄 알면 좋은 게 학교 선생님들이 숫자를 바꿔서 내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에 대한 대처를 우리가 잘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여기 작업해 놓은 게 없네요. 제가 예전에 이걸 작업해 놓은 게 있었는데 그때 부탁하신 분이 있어서 이걸 올리면서 이제 이 영상을 만들고 제작하는 방법을 좀 부탁을 드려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이제 비슷하게 흉내를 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그림을 삽입하는 방법을 이렇게 좀 활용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이 부분도 파일로 저장을 해서 제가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뭐 많이 어렵지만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이런 유형 많이 나오니까요. 그리는 방법. 특히 이제 그림 같은 경우는 교과서나 아니면 뭐 챗GPT 혹은 구글에 검색을 해서 비슷한 그림을 검색을 해서 이제 삽입을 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꼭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